바닷가나 이런 수영장 같은 거 가면 물이 묻으면 더 티가 나잖아요. 그럴 때 좀 사람들 의식이 돼서 스스로가 부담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. 모발 이식한 친구가 있었는데 결국 또 이게 다시 돌아오더라고요. 정수리 쪽에 비어있는 탈모가 좀 심해서 약도 먹었는데 파도가 보이지 않아서 아침마다 이제 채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불편함을 좀 덜 일단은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. 확실히 다르네요, 진짜. <laughs> 이렇게까지 심한지 몰랐어요. <laughs> 와이프가 확실히 괜찮다고, 매일 같이 사는 와이프도 오 신기하다고, 억지로 이렇게 뭐 인위적으로 한 것처럼 아니고 원래 머리처럼 보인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
아내분도 처음에 긴가민가 하지 않으셨나요?
한번 하고 나서 괜찮은데? 신기한데? 진짜 이렇게.
다른 가족분들도 혹시 보여주셨나요?
어머니 보고 안 아팠냐고, 어머니 이제 우선 그거, 어머니는 이제 그 걱정을 했었는데 뭐 그렇게 아프지 않았다고 하고, 그러니까 가족들은 다 이미 안 상태니까 보면은 신기하다고 할 것 같습니다.
흑채를 계속 뿌리셨다고 했잖아요.
예, 이제 흑채를 계속 한 1년 가까이 뿌리다가 첫 번째 하고 그냥 그때부터는 아예 안 뿌렸거든요. 그래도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그거 신기하다고 계속 신기하다고 말하더라고요.
모발 이식을 안 받으셨던 이유는?
친구가 모발 이식을 한번 하고 다시 약간 원 상태로 돌아와가지고, 비용도 비싸고요. 사실 모발 이식은 모발 이식 2배 더 비싸죠.
운동 같은 거 좋아하시나요?
네, 저 운동 많이 좋아합니다. 테니스도 하고. 네.
그럼 그때도 땀이.
그래서 항상 모자를 쓰죠, 야외 스포츠 할 때는. 그래서 더 탈모가 더 심해진 것 같고 그랬는데, 이제 뭐 모자도 벗고 운동할 수 있는.
좋네요.
<laughs> 예, 예,
시원하게 하실 수 있겠어요. <laughs> 한번 이렇게 숙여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네.
와, 진짜 진짜 어두워졌다.
네.
그죠? 저도 너무 만족스러운데요.
<laughs> 아, 네.
예, 수고 많으셨어요.
아이고.
예, 조심히 가세요.